여덟 번째 논증은 사도가 오네시모를 돌려보낼 때 자신을 부인한 것에 관한 것입니다. 그는 빌레몬이 그를 더 가두어 두는 것을 생각했을지 모르지만 그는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지금 감옥에 있었고 친구나 종을 원했습니다. 그를 위해 행동하고 그를 지원하십시오. 그는 오네시모가 그 일에 적합하고 준비가 되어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빌레몬 자신 대신에 그를 억류하여 그를 섬기도록 했을 것입니다. 그가 거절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추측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종이 자신을 대신하여 이 일을 하는 것을 원치 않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상황이 필요하더라도 이 자유를 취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그를 다시 보냈습니다. 당신의 좋은 직분이 나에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기꺼이 하기 위함입니다. 관찰하다. 선한 행위는 최대한의 자유로 행할 때 하나님과 사람이 가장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바울은 그의 사도적 권한에도 불구하고 그가 시민권에 대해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여주고자 합니다. 이것은 기독교가 결코 그것을 대체하거나 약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확인하고 강화하는 것입니다. 그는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종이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동의 없이는 그를 붙잡아 두지 않기로 했습니다. 회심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는 그 권리를 침해하고 자신을 철회하여 주인에게 해를 입혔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자신의 죄를 보았고 회개하여 의무로 돌아가고자 했으며 바울은 이것을 방해하지 않고 오히려 더 발전시켰습니다. 그는 참으로 빌레몬의 자진성을 짐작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의 필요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을 부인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촉구합니다. 그의 사도적 권위에도 불구하고 그가 시민권에 대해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기독교는 그것을 대체하거나 약화시키지 않고 오히려 확인하고 강화합니다. 그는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종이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동의 없이는 그를 붙잡아 두지 않기로 했습니다. 회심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는 그 권리를 침해하고 자신을 철회하여 주인에게 해를 입혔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자신의 죄를 보았고 회개하여 의무로 돌아가고자 했으며 바울은 이것을 방해하지 않고 오히려 더 발전시켰습니다. 그는 참으로 빌레몬의 자진성을 짐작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의 필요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을 부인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촉구합니다. 그의 사도적 권위에도 불구하고 그가 시민권에 대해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기독교는 그것을 대체하거나 약화시키지 않고 오히려 확인하고 강화합니다. 그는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종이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동의 없이는 그를 붙잡아 두지 않기로 했습니다.
회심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는 그 권리를 침해하고 자신을 철회하여 주인에게 해를 입혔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자신의 죄를 보았고 회개하여 의무로 돌아가고자 했으며 바울은 이것을 방해하지 않고 오히려 더 발전시켰습니다. 그는 참으로 빌레몬의 자진성을 짐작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의 필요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을 부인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촉구합니다. 그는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종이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동의 없이는 그를 붙잡아 두지 않기로 했습니다. 회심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는 그 권리를 침해하고 자신을 철회하여 주인에게 해를 입혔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자신의 죄를 보았고 회개하여 의무로 돌아가고자 했으며 바울은 이것을 방해하지 않고 오히려 더 발전시켰습니다. 그는 참으로 빌레몬의 자진성을 짐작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필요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을 부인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촉구합니다. 그는 오네시모가 빌레몬의 종이었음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동의 없이는 그를 붙잡아 두지 않기로 했습니다. 회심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는 그 권리를 침해하고 자신을 철회하여 주인에게 해를 입혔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는 자신의 죄를 보았고 회개하여 의무로 돌아가고자 했으며 바울은 이것을 방해하지 않고 오히려 더 발전시켰습니다. 그는 참으로 빌레몬의 자진성을 짐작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필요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을 부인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촉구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더. 그는 참으로 빌레몬의 자진성을 짐작했을 것이다. 그러나 그의 필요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을 부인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촉구합니다. 그러나 오히려 더. 그는 참으로 빌레몬의 자진성을 짐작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필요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렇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자신을 부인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더 촉구합니다. 아홉 번째 논거. 이제 그러한 변화가 오네시모에게 이루어졌기 때문에 빌레몬은 그가 그에게서 도망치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더 이상 그에게 해를 입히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아마도 그가 잠시 떠났고 당신이 그를 영영히 영접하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십오 절. 솔로몬이 말하기를 만일 그들을 건져내시거든 다시 하라. 잠 십구 시 십구 분.
그러나 오네시모에게 일어난 변화는 그가 다시는 그를 위해 중보기도할 필요가 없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서는 그렇게 희망하고 판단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는 그와 같은 은혜로운 문제를 기대하면서 감히 또 다른 실험을 하는 사람이 없도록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문제가 될 수 있는 문제에 대해 목사는 조심스럽게 말해야 한다. 죄인을 향한 하나님의 친절한 섭리가 죄를 부추기거나 죄에 대한 정당한 혐오를 줄이는 데 남용되지 않도록 해야 한다. 그러므로 그는 잠시 동안 등으로 떠났을 것입니다. 회개하는 자들의 죄에 대해 얼마나 부드럽게 말합니까? 그는 그것을 마땅히 받아야 할 기간을 부여하는 대신 시즌을 위한 출발이라고 부릅니다. 하나님께서 번복하고 명령하신 대로 그것은 출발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체로, 그리고 그 행위의 성향과 방식에 있어서는 가출한 죄인이었다. 우리가 하나님을 거스르는 죄나 범죄의 본질에 대해 말할 때 그 악은 줄어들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나 회개한 죄인의 인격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덮어 놓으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가 살아있는 한 미련한 자는 절구에 찔려도 그의 미련한 일이 그에게서 떠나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참된 회개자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들은 어리석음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사악하게 시작되고 한동안 계속되었던 그 일을 그렇게 행복하게 끝내도록 하신 하나님의 지혜와 선하심과 능력을 관찰하십시오. 악한 길로 가던 사람, 주인에게 그토록 선한 잘못을 저질렀던 사람, 그에게 그토록 선하고 큰 변화를 일으킨 사람들은 그토록 경건한 가정과 은혜의 방편, 집에 있는 교회에서 도피하여 구원의 길에서 도망한 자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고 골로새에서 그들 아래에서 강팍해 되었던 로마에서 유효한 재물을 찾아야 하리라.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풍성한가? 완전히 절망할 만큼 낮거나 비열하거나 비열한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에게서 도망칠 때 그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한 때와 장소에서 수단을 유효하게 만들 수 있지만 다른 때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네시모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간 그는 이제 주인에게로 돌아갑니다. 주인은 그의 의무에 대한 양심과 그의 삶이 끝날 때까지 그 일에 대한 충실함으로 그 어느 때보다 더 많이 섬기고 그를 더 잘 붙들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의 관심은 이제 그를 영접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종종 자신의 백성에게 손실에서 이익을 가져다 주십니다. 그리고 이자 외에.